해보고 원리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뭐가 문제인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시간하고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또뭐만원뭐 뭐 이만 원또 어떤 건싼 거는 뭐0천원막 이런 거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이빨 코골이 방제 확참 이게 판매가 됐었거든요. 뭐, 뭐 페이스북 인터넷에 막 광고 엄청 하던데 이게 원리가 뭐냐면 입을 벌릴수록 턱이 더 떨어지면서 기도를 막으니까 입이 안 벌어지게 턱 잡아준다는 그 원리 그걸로 이제 한 건데 자 이렇게 해서 귀 귀가 어딨어요귀 들어가고 아 귀에다가 거네요 그래서 아 얼굴이 크니까 이거 이게 당기는 이렇게 하는 건데. 이게 약하면 입이 이렇게 잘 벌어지고, 세면 입이 안 벌어지는데 문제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놓으면, 아, 이건 잘못한 거네요. 입이 그냥 쉽게 벌어지죠. 어? 이거를 이렇게 머리, 턱이 안 벌어지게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건데. 이렇게. 그러니까. 그래야 딱. 응. 이거 안 벌어져. 근데 이거 벌어져있보벌어져 어떻게? 해야 지 어떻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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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어떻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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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게어떻가 어떻게? 어떻게? 어제게어제게 어떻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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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떻게이떻게 어떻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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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에 턱관절에 제일 문제가 커요. 그래서 이를 악무는 습관을 오히려 만들어주면 이를 악무는 게 아니고 이거는 혀를 가볍게 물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살짝 띄워줘야 이 턱관절에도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어서 거기로 이제 순환이 일어나 되거든요. 그걸 안 해주면은 턱관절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. 제일 큰 문제가 그 이거예요, 이거. 그 턱관절. 그리고 효과가 어, 물론 입을 안 벌리면 입을 벌릴 때보다는 코골이 감소 효과가 좀 있죠. 어, 그렇지만 코골이 근본적인 문제, 혀가 넘어가고 코가 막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어, 정말 해야겠다 나는 진짜 너무 돈이 없다. 그래서 수면건강연구소 어, 가면 좀 너무 힘들다. 그런 사람들은 어쩔 수 없지. 요거하고 요거를 사서 이걸 입에 물고 이렇게 불고 물고 이거 해도 이렇게 음 음, o u go, y o 이 go, you 아유. 그래서 이턱 나가는 건 어떻게 하냐? 아니, 그러니까 적당히 해야죠. 이제 턱을 완전히 많이 빼지 말고 적당히 빼야죠. 그래서 그렇게... 이거는 한번 해서 실패했다. 그러면은 또 뜨겁게 하면 또 약간 또 말랑말랑해지니까 그때 또한번또 하고 뭐한두번뭐할수 있어요. 모양은 좀 빠지지만 그래도 해볼 수는 있어요. 어. 아니면 뭐몇개 사갖고 해 잘될 때까지 하면 되죠. 자본주의. 이게 보험이 되면 얼마나 좋아렇게 아, 근데 보험이 안 돼. 안 된대요. 안 되는 건뭐안 되는 거지 음, 자 그리고 하 아, 이게 인터넷에 보면 코골이. 오늘 네이버에 코골이 이렇게 쳐가지고 검색해봤더니. 을 코구림 방지 제품이 8,000 몇백개가 올라갈텐데요? 와 대박 근데 아이 똑같어요 그거 조금 전에 그거 똑같은거 아니에요? 얘랑 얘랑 똑같은건데 파는 회사가 달라요 그리고 설명이 좀 달라요 포장이 조금 달라요 내가 봤더니 똑같아요 에이 진짜 <laughs> 아 그건 소장님이 좀 약간 <laughs> 길게 보셨으면 똑같은 걸로 봐, 아셨을 아니, 텐데 아니, 사실, 그 놈이 그놈 같아요. 다 뭐, 원리가 뭐, 이거 턱 잡아줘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써있는 건데. 아. 그래도 어이. 어떻게 똑같은 상품을 다른 줄 알았지? 아, 씨, 이거, 어디다 쓸 것도 없고, 이거. 뭐, 안대로 쓸까? 이렇게? 잘 때? 안 돼, 하고 뭐. 아, 이, 저기, 비행기 탈때 이렇게 하고, 이거, 이거 좋네, 이거, 이거 안 돼. 배트맨이에요, 배트맨. <laughs> 어이, 딱 좋은데 이거 <laughs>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. <laughs> 이야, 진짜. 아 그거 저기 뭐지? 애들 <laughs> 게임할 때 눈가리기용으로 쓰는 게 있는데. 난 머리 아프때 아이고 머리야. 아 <laughs> 아이고, 그때 아이고. 좋겠다. 아이고 머리야, 우 동풍도 되고 좋은데? 또 하나 있어요. 미세먼지. <laughs> 아무 냄새 근데 <laughs> 이게. 냄새 많이 나. 아 그런 원단들이 처음 나올 때 냄새 많이 나요. 빠르면 잘안 아, 가셔요. 이거 이거 저기 햇빛에서 다말게 빨아가지고 햇빛에서 잘 말려가지고 이거 해야겠네. 미세먼지로 이게 안 돼요. 여기 그, 출퇴근할 때 그거 하고 다니세요. <laughs> 아 제가 또 그, 그놈이 그놈이여 가지고 사는 게 있는데요. 이게 이제 여성들 땡김이라고 하는 목주름 방지 요거잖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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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야, 이. 어, 그건 뭐좀 근사한데? 이거에 비하면 뭐 이건 뭐, 고급품이야 네, 근사... 어, 뭐, 근품이야, 이게. 앞에 달린 것도 있고. 네, 그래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하는데, 어, 얼굴 사이즈의 차이로. <laughs> 이게, 여, 여성용이라서. <laughs> 내가, 아이, 덥다. 어떻게 얼굴이 이렇게 작을 수가 있지? 부장님이 많이 크시잖아요 때는 아니, 이게 귀인 아니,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뒤로 가는거 아니에요? 이게 귀인 것 같은데요. 어떻게 귀 k you, thank you, thank you, 이게? a 아, 예. 이게? y 우 u t 겨야죠 k you, thank y o 요 t h a 귀에 이렇게 thank you, t h a n 귀에 안경 t h 겠네 キキキヨミキキヨミ。